그러면 음료수가 백 개가 맞나 먼저 세어볼게요. 총 백한 개예요. 먼저 카카오스토리 채널에서 진유아님이 밀키스 우유 코카콜라 제안해 주셨는데, 어, 자, 코카콜라 투하, 우유 투하, 밀키스 투하. 자, 섞어서 원샷! 밀키스 맛이 나다가 우유 맛이 나다가 코카콜라 맛이 나요. 어. 세 가지 맛이 섞이는 게 아니고 다 따로 느껴져요. 네. 생각보다 맛있어요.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는 지민님이 초코우유 스프라이트 펩시 환타 슈웹스. 자, 섞어볼게요. 초코우유, 펩시, 환타, 스웹스. 스웹스 맛이 여러 가지인데 레몬 넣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노란색이잖아요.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없어. 초코우유에 사탕 녹인 맛이에요. 아, 맛없어. 요구르트를 깜빡했어가지고 방금 요구르트 사왔습니다. 아, 그럼 계속해서 진유아님이 제안해주신 콜라 요구르트 포카리 스웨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요구르트, 포카리 스웨트. 어, 색깔이 영 흙탕물 색깔이에요. 먹어볼게요. 오, 생각보다 맛있어요. 우와, 우와, 신기하네. 진짜 맛있어요. 다음으로 박건민님께서 제안해 주신 건데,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음료수 열여섯 개를 섞어 먹으래요. <laughs> 그 열여섯 개가 여기 다 있나 모르겠는데 일단 다 섞어 볼게요. 코카콜라 환타, 코카콜라 환타, 코카콜라 환타, 밀키스, 사이다, 파워에이드 맞네. 슈웹스, 코, 요구르트, 스프라이트, 브루 하와이, 브루 하와이가 뭐지? 없어요. 이거 패스. 암바사, 암바사, 암바사. 그리고 파워 오투? 이것도 없는데 패스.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그리고 포도주스, 포도주스, 그리고 토마토 주스. 우와, 아, <laughs> 어, 무슨 맛일까 이거?
어... 토마토 주스에 멘토스 섞어 먹는 맛이에요. 어... 헹궈 와야겠다. 자, 다음으로 다현바라기 채연님께서 사이다 콜라 환타. 환타! 사이다 콜라! 사이다 콜라! 와! 분신사바, 분신사바! 아... 오렌지 맛이 나는 코카콜라예요. <laughs> 괜찮아요. 맛있어요. 자, 다음으로 유아님께서 사이다 맥콜 콜라. 자, 맥콜 콜라 사이다. 자, 이것도 콜라 맛이 나지 않을까요? 아, 이거는 맥콜 맛이 나요. 수사지연님께서 사이다 콜라 환타 밀키스 맥콜 우유 딸기우유 바나나우유 파워에이드 레모네이드 포카리 스웨트 파워투 요구르트 스프라이트 토마토 주스 코코팜 봉봉. 사이다 콜라 빠바바바 판타 빠바 밀키스 빠밤 맥콜 우유 맥콜 우유 빠밤 빠밤 오. 자, 그리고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레모네이드 파워에이드 요구르트 스프라이트. 음료수가 너무 많으니까 음료수 찾는 게 너무 힘들어요. 스프라이트 그리고 토마토 주스 빠밤 그리고 코코팜 봉봉 봉봉 코코팜. 빠바바. 어, 어, <laughs> 색깔이 어, 어, 냄새가 어, 장난이 아닌데 이거 먹어볼게요. 아, 우유에 토마토 주스 탄 맛이에요. 근데 토마토 주스가 어우 니글니글해요. 박유민님께서 코카콜라 회사에서 만든 음료수들. 코카콜라 회사에서 만든 음료수가 뭔지 제가 다 몰라요. <laughs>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되는데 다음번에 좀 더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패스! 여기까지가 카카오 스토리 채널에서 의견을 주신 것들이었고요. 이번에는 페이스북에서 의견을 주신 분들의 아이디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최문희님께서 사이다 콜라 이 퍼센트 환타 포도 우유 마운틴듀 포도 주스 오렌지 주스 레모네이드 자몽에이드 블루에이드 만들어볼까요? 사이다 콜라 빠방 빠방 이 퍼센트 부족해. 판타 포도 우유 마운틴듀 포도 주스 오렌지 주스 빠바바밤 레모네이드 자몽에이드 빠밤 빠밤 블루에이드 빠밤. 자, 또 섞어볼게요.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 색깔이 오 별로 안 좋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맛없어. 김여진님께서 블랙커피 콜라 자몽주스 수정과 주셨는데, 자, 블랙커피 커피를 넣고 자몽주스는 없기 때문에 대신 자몽소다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수정과 투하. 자, 또 섞어볼게요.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 색깔이 코카콜라 색깔이에요. 맛이 뭐, 멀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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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안 나오지. 멀미? 버스 타고 비행기 타고 배 탈 때 멀미 하잖아요. 그 멀미를 일으키는 맛이에요. 어, <laughs> 어, 어. 다음으로 문효균님께서 물, 사이다, 콜라, 오렌지 주스, 게토레이, 라면 국물, 암바사, 밀키스요? 라면 국물? 라면 국물은 음료수가 아니잖아요. 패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는 좀 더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이기찬님께서 우유, 콜라, 토마토 주스, 식혜, 핫식스, 블루에이드 섞어 먹으면 꿀맛 진짜 맛있음. 저도 맛없을 줄 알고 안 먹었는데 호기심으로 먹으니까 꿀맛 진짜 맛있어요. 라고 적어주셨어요. 진짜 맛있으려나? 진짜? 섞어볼게요. 우유. 자, 우유, 콜라, 토마토 주스? 아니, 토마토 주스 들어가면 다 맛이 없었는데? 식혜, 핫식스, 블루 레모네이드. 자, 됐다. 이거 먹으면 엄청 맛있다는데? 진짜 맛있을까요? 자, 먹어볼게요. 자, 어, 냄새는 암모니아 냄새인데요? 어, 어, 이건 진짜 암모니아 맛이에요. 오. 마지막으로 이재웅님께서 암바사, 스프라이트, 콜라, 사이다, 우유, 사과에이드 주셨는데 사과에이드가 없어요. 대신 사과 음료수를 집어넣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바사, 스프라이트, 콜라, 사이다는 빠지지 않고 계속 나오네. 그리고 사과 스파클링. 됐다. 분신사바, 분신사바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사과 맛이에요. 맛있어요. 이건 맛있네. 맛있어요. 와. 이거 언제 다 썩지? 지금 여기 있는 음료수가 백, 아까 백 하나였고 백두 개, 백세 개. 지금 여기 있는 음료수가 백세 개, 세 개거든요. 백세 개. 그냥 백 개라고 치고, 아, 언제 다 썩지? 너무 많은데. 그럼 이제부터 썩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주스 스페셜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주스 빵, 토마토 주스 빵, 망고 주스 빵, 오렌지 주스 빵, 포도 주스 빵, 녹차 스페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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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음료수 추가, 알로에 매실, 석류 복분자. 이번에는 몸에 좋은 홍삼, 홍삼, 블루 레모네이드 추가, 우유 추가, 요구르트 추가, 비타 오백 마카, 이에로 사이다, 아침에 쌍화차. 이번에는 에너지 드링크 공격을 하도록. 파시스, 파시스, 후르츠, 파시스, 레드불, 골드 에너지 블루, 오버 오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몬스터. 이번에는 커피 공격하도록. 이거 뭐지 이게? 스타벅스 에스프레소 크림 커피, 조지아, 카라멜 마키아토, 카페베네 카페라테, 카페모카 공격, 맥심 에스프레소 티오피, 필터 아메리카노, 아스오라테 공격. 이번에는 불고기다, 바나나 우유, 딸기우유, 딸기모, 초코레몬 코카모, 베지메 나무와 포도, 피크닉 애플, 롱콩, 허쉬 마일드 초콜릿, 허쉬 초콜릿 드링크 쿠킹 크림, 허쉬 초콜릿 드링크 오리지널, 미락 식혜, 미락 수정과, 콜라 사이다, 펩시 콜라, 고레몬, 데자와, 레시피, 스노피, 땡땡, 봉봉, 코코팝, 초코매실, 아프리카 바나나 사파리, 웨이치스 포도, 포도, 딸기, 암바사, 밀키스, 써니캔 삼연타, 환타 오렌지, 환타 포도, 환타 파인애플, 파크림 오렌지, 파크림 망고, 파크림 사과, 레니소다 레몬 사과, 나코 빨간, 코카콜라 제로, 페리에, 피레리, 스프라이트, 나랑드 사이다, 마운틴 립톤 아이스티 복숭아, 립톤 그린 아이스티, 이 퍼센트 부족할 때, 포카리 스웨트, 파워에이드, 게토레이, 파인애플 봉봉, 마지막으로 여명 팔공팔. 빠라. 으아! 분신사바, 분신사바, 맛있을까, 맛이 없을까? 분신사바, 분신사바, 맛있을까, 맛이 없을까? 운명의 시간이 왔습니다. 으아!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우와, 보이세요? 층이 생겼어요. 우와. 아마 우유도 넣고 탄산수도 넣고 막 그래서 그런가 봐요. 우유가 막 여기 음료수 안에 있는 불순물을 쫙 다 밑으로 내려보냈나 봐요. 우와, 신기하다. 우와. 우와. 여기에 멘토스 넣어볼게요. 과연 어떻게 되는지. 다 치워서 멘토스 일곱 개. 자, 발사! 와. 뭐야.